환단고기는 네 권의 책으로 이루어져 있다. 환인과 환웅의 역사를 기록한 삼성기, 단군조선의 역사가 담겨있는 단군세기, 고구려의 전신인 북부여의 역사를 기록한 북부여기, 마지막으로 태백일사에는 상고시대부터 고려까지의 역사가 담겨있다. 그런데 이 책 속엔 놀라운 역사가 펼쳐진다. 우리 민족의 역사는 반만 년이 아니라 일만 년이라고 선언하고 있다. 단군조선이 있기 이전에 오천 년의 역사가 더 있었다는 것이다. 최초의 환국이 있었고 환국의 뒤를 이어 신시라고 불리는 배달국이 있었다. 그리고 단군조선이 나타났다고 한다. 그 후 고구려의 전신인 북부여, 북부여의 뒤를 이은 고구려, 대진국이라고 하는 발해, 그리고 고려의 역사로 펼쳐진다. 특히 상고시대가 찬란하다. 일만 년 전 탄생한 최초의 국가 환국. 환국은 삼천삼백일 년 동안 일곱 명의 환인이 통치했다 한다. 그 후 신시배달국은 열여덟 명의 환웅이 천오백 년 이상 다스렸다고 한다. 환국과 신시배달국이 오천 년 정도 이어진 후 마침내 단군조선이 탄생하는데 마흔일곱 명의 단군이 통치했다고 한다.